내 심장이 시키는 대로.
나 하나 추리할게. 망나니가 이렇게까지 오래 살아있는 거 보면 오리 아니야.
뭔 개소리야!
어때?
야!
내 추리 괜찮지?
빨리 뱉어라! 빨리 뱉어라!
제발요! 저를 살려주세요!
오징어.
뭐 먹어?
오징어.
꽃보다
왜 혼자 먹어?
응.
오징어 먹으면 입에서 오징어 냄새 나서 불쾌하다며.
뭐야?
뒤에도 사람입니다.
아, 니가 더 자냐?
뒤에도 사람 있습니다.
야, 진짜 잘 잔다.
아, 먼저 고르겠습니다.
사람 있습니다. 구스구스도 혼자 쓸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넘겨주십시오.
무작위 하십시오. 무작위 주십시오.
구스구스덕 혼자 쓸 거 아니잖아요.
넘겨주십시오. 펠리칸 마십시오.
무작위
구스구스덕 혼자 쓰실 겁니까?
재밌는 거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벌써
다 나온 거야?
펠리칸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감사히 받겠습니다.
사람 있어.
누구? 몽숙이?
어?
아, 알겠어. 야, 몽숙아, 나 한탕인데 너한테 할 말 있어?
아니, 나는 그런 직업은 아니야.
몽숙아.
어머머머.
아, 이러면 안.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아, 이거 안 돼. 안 돼, 송보수. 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제가 할 말이 있어요. 거위들은 저주 그 아이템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폰주가 야, 나 자꾸 저주 걸린다. 어떻게 하냐? 라고 말했어요.
그거 위에 보여.
어, 폰주 파티다.
낮에는 안 보이잖아.
아니 그 저주 걸리는 거 알 수 있어요. 왼쪽에 그 게이지 차는 게 그 저주 걸리는 거라서.
그리고 차는 거 그거 저주 걸리는 거야.
그리고 까마귀 만나면 바로 걸리던데요?
네, 까마귀가 저주 걸면. 까마귀를 만나도 한 번에 차고 그 액자 같은 거 먹어도 한 번에 차거든요.
근데 이게 거위들은 액자나 초록 색깔 물건이 안 보여.
맞아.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막 먹는 거야. 그래서
한 번에 차면은 사람을 만났거나 아니면 액자를 먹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최강철님이 폭탄에 죽었어요.
막시팍시 한탕. 모르겠다.
네, 그렇습니다.
왜요? 왜 따라오세요?
어.
뭐야?
내 미션 미션 해야 되나?
뭐야?
어머머머머머머.
미션 해야 되는 건가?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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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몽숙이다, 몽숙이다.
어? 뭐야?
이게 사보.
뭐야?
걸린 거. 사보 걸린 거.
뭐야?
이거 투명이 이렇게 오면은 그게 사보예요. 발 먹는 거.
나 어, 됐다, 풀렸다.
사보 걸린 거야.
막시팍시님 잠깐.
어, 잠깐만.
어? 근데 누구신지 안 보입니다. 아, 다시 일로.
야.
바람개비. 저 사람 바람개비.
누구지? 누구야?
왜 따라오시죠?
봤나? 이거 봤나?
야, 너 누구냐?
바람개비가 따라.
야, 너 누구야? 나 저주 걸려서 안 보이는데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야, 야, 너 누구냐? 야, 야, 뱉어. 빨리 뱉어. 야! 햇님아, 뱉어 말아줘. 야!
여기 약국에 닦는 거 앞에 죽어 있고요. 그리고 죽으셨네? 바람개비님 계속 쫓아와가지고 저 사람 수상하다고 말을 했는데
<laughs> 나 폭탄 받았는데 누구한테 넘긴 건데 누군지 안 보임.
지금 밤 아니야?
나 하나 추리할게. 망나니가 이렇게까지 오래 살아있는 거 보면 오리 아니야.
뭔 개소리야!
어때?
야!
내 추리 괜찮지?
아무도 날 안 죽였으니까 살아있는 거겠지!
아, 조금 일리 있네요.
나니가 오리 같습니다.
진짜 개 어이없네?
저 망나니 가겠습니다.
진짜 개 어이없다. 야, 내가 누굴 죽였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나는 죽일 수가 없어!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변호사 대동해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아! 장폰주 진짜 어이없네! 야, 여태까지 몸살이고 살아있는 걸로 지금 의심한다고?
어떡해?
이상하잖아.
야, 근데 증거가 있어?
공황 증거가 있어요, 사람이.
아, 심증도 아니야. 그냥 내가 여태까지 살아있어서 신고하는 거래!
그게 무엇보다 확실한 증거.
저게 물증입니다. 살아있는 것이 물증이에요.
뭔 개소리야!
야, 난 건띠해줄게.
야!
나도 건띠해줄게.
야, 누가 날.
스파이 아직 있나 본데.
야, 당연히 나지.
아.
정당방위 이해합니다.
스파이 죽었나봐요.
진짜 어이가 없네.
망나니 안 돼! 오지 마! 야, 아, 또야? 아, 젠장. 야, 따라오지 마! 너 누구야?
제가 여관실하고 약국 사이를 올라가는데 탈을 쓴 녀석이 내려왔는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링크 따져.
링크 나 저주 걸려서
나는 병원 밑에.
예배당
나 범죄골목 그 마차 있는 데 있잖아.
야, 망나니 너 혹시 나 따라온 거 너야?
아닌데? 나 너, 내 주위에 아무도 없었는데?
나 따라온 애 누구야? 나 죽일 듯이 또 쫓아왔는데?
아니 제가 예배당 왼쪽에 있었거든요.
뭐야?
근데 제 앞에 한 분이 계셨단 말이에요.
그거 저일걸요?
그러면은 이렇게 링크 되는 거고.
나 따라온 애 누구야? 범죄 골목에 있는 애 누구야? 망나니 빼고.
난 아닌데?
나도 아니야.
모르지.
야, 걔가 우리 맞네. 내가 너 누구야 누구야 했는데 마침 신고가 돼서 내가 안 죽었거든?
것 같아요. 어?
잠깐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물건 쌓기?
나도. 이게 누구야?
이거 물건 쌓기네?
아, 송몽숙이네.
몽숙이다.
어.
안녕, 난 아바타 숙이야.
나는야 아바타 스타.
날 뱉어야 할 것이야. 날 뱉어야 할 것이야. 송몽숙. 날 뱉어야 할 것이야. 아, 이럴 수 없어. 내가 파티올인데. 이럴 수 없어. 그럼 칼장도 하나 먹어줘. 수가, 나 다 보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먹을 사람 알려줄게. 뒤에 망나니.
야, 뱉어라, 뱉어라. 좋은 말로 할 때 뱉어라.
뒤에 한탕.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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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라.
먹어줘.
좋은 말로 할 때 뱉어라, 뱉어라.
누구세요?
뱉어라! 뱉어라! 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나 도도새 아니야. 나 파티올이야.
뱉어라! 뱉어라! 빨리 뱉어라! 빨리 뱉어라!
아! 거기 앞에 물약 있는데 먹으면 안 돼. 내가 길을 알려줄게. 물약 먹지 말고 앞으로 쭉 가고.
송몽숙! 빨리 뱉어! 아, 빨리 뱉으란 말이야, 송몽숙!
저는
몽숙이가 캐거를 병원 옷장에 밀어 넣으려 했는데 물렸어요. 저분 캐거시거든요.
아, 근데요. 그건 아니에요.
네.
저분이 말씀하신 건 아니에요.
그럼 뭐야?
그게 뭐가 중요해요.
무슨 소리예요?
당신이 캐거를 죽였다는데.
전문이신가요?
아니에요.
아니, 전문일 리는 없고.
제가 누굴까요?
송몽숙.
제가 누굴까요?
펠리칸이세요? 제가 부르신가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끝났다.
아니, 몽숙이가 오이 다 먹었어요, 이거.
뭐야?
송몽숙이 다 먹었어.
시원하겠다.
목마른데 물 들어가기 귀찮아.
제발.
안녕, 몽숙아.
안녕하세요. 저 한탕이에요.
한탕이야. 어, 한탕이라고?
땅땅땅.
몽숙아.
응?
내가 뭐 하나 알려줄게. 나 유학 다녀왔어.
아, 오케이. Oh my God.
약국 밑에 밤비님 시체 있어요.
일단 폰주랑 나는 아님. 왜냐면은 예배당에서 나였어. 내가 대답했는데 바로 신고돼가지고 <laughs> 너가 못 들은 듯?
누가
이거 수탄님 수상해요.
왜 제가 수상해요?
이거 왜냐면 제가 이 울리기 직전에 한 명 죽은 거 봤거든요?
아니 내가 약국에 왔을 때 누가 거기 서 있으면서 어? 이랬어. 근데 제가 바로 가서 신고 눌렀거든요.
네, 저예요. 저. 범죄 골목에서 약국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아까 밤비님 봤는데 거기 죽어 있어가지고 어 하고 놀랐던 거였고.
Oh my god. Oh my god.
도당아 망나니가 찾아. 아, 폭탄 돈다.
야, 폭탄 돈다. 폭탄. 폭탄 소리 났어. 폭탄.
어디?
폭탄 소리 난다. 어?
대박.
방금 내 뒤에서 방금
아무도 날 못 찾았으면 좋겠어. 어?
어?
지금 범죄 골목이거든요. 근데 제가 약국 이쪽에서 이렇게 있다가 위로 쭉 올라가는데 아닌가? 묘지에서 올라갔나? 어쨌든 약국이랑 묘지 쪽 해서 올라가는데 최강 천민님이 내려오시는 걸 보고 오 하고 올라갔는데 거기 바로 시체가 있었어요.
저도
왜 그랬어 천민아?
저랑 누구였지? 새싹이랑 누구랑 같이 나니한테 먹혔었는데 그때 딱 탈출됐단 말이야.
이게 내 손에 폭탄이 있었는데 나니가 저를 먹었어요. 나니 몸속에도 폭탄이 들어가서 터지고.
왜 아무도 연예인 얘기를 안 하지?
터져?
네.
네, 못 주면
이거
천민님 내려오시는 방향에
초당이 먹으면 안 돼. 망난이 터져라! 망난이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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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내려오실 분 방향으로 제가 바로 올라갔는데 거기 바로 시체가 있었는데?
그럼 터진 거 아니고 썬 거잖아. 이거 달아봐도 되지 않을까요?
누구?
최강천이.
천민님?
야, 나
나 투표 못함.
나 아는데 진짜.
야 이거.
아.
이런 젠장.
뭐야?
저랑 천민 달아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아닌데.
그 직업이 뭐세요, 그럼?
천민 동기가 무섭지 않느냐.
몽수가 나 했잖아.
숙이 안 보였어. 나 보안관이야. 전화단. 존나.
몽수가 혹시 내가 말했던 거 기억해?
어.
몽수가? 아, 오케이.
어, 기억해.
기억 못하는 줄 알았어.
아. 에?
뭐야? 이거 나 아무것도 아닌데 뭐 밟았어. 전문업자 있네.
야, 방금 폰주 봤는데? 방금 거기서 강초당이랑 장폰주랑 또 누구지?
광장 위랑 범죄 골목 있는 곳에서 내가 저기 영안실 위쪽에 있는 불을 켜고 왼쪽으로 갔어.
그럼 광장에 있는 사람이 범인 아니야?
나는 광장이긴 한데 내가 강초당이랑 폰주랑 또 누구였지?
한 세네 명 있었어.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바로 직전에 지금 봐가지고 아 진짜 누구지? 아, 한 명 더 있었는데 오른쪽에서 어떤 사람 한 명 있었는데.
근데 지금 밤 아니었어?
밤 되고 직후에 폰주가 죽었어.
모르겠네요.
아 진짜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뭐냐?
너는
어?
아이고.
뭐야?
미션 생각.
야,
아, 야, 칠판이었구나.
아, 왠지
야, 미친.
음.
요요 한탕입니다. 요요 한탕.
오. 이거?
누가?
어?
나 캐고요.
어, 알았어.
안녕.
어, 안녕.
어우, 뭐야?
야, 이거 초능력자 아니면 투명인간이다.
갑자기 죽었어?
어, 내 앞에서 갑자기 죽었어.
어디서?
그럼
아니야, 폰주가 시체 위에 서 있었어.
그러니까 내 앞에서 죽어서 내가 신고한다고 시체 위에 서 있는 거지.
위치가 어디였어?
그 폰주랑 구라라베랑 대화하는 건 봤어.
보안실 위에 꺾이는 부분.
폰주는 고수가 아니니까 저는 폰주를 용의선상에서 제외하겠습니다.
폰주가 구라라베랑 얘기하면서 막 구라라베가 우리 집에 검은 옷이 많아요 하면서 가는 걸 봤거든?
그래서 근데 내 앞에서 썰렸다니까?
난 실수로 죽였다고 말할 줄 알았어. 그래서
투명인간 아니면은
지금 링크 없는 사람 따면 되지 않을까?
나는 필 코스모랑 발견 직전까지 같이 있었어.
나는 꽃이랑 봤어.
나 몽수가 내 목소리 들었지?
어, 들었어.
나는 구라라베랑 같이 있었는데?
맞아, 같이 봤어 내가.
초당이 극저온 어디 있었어?
그 아예 그 입구 쪽에 있었어.
캡슐 5개 있는 거. 어.
아.
요요 한탕입니다.
아연산 건 같다.
오케이.
느껴져. 코스모가 느껴져.
어, 누구지?
이거 너무 오래 걸려.
강초당 방구 냄새 독가스.
이거 해놓고 가도 되는 건가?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해놓고 가도 되나? 아, 되네.
방송 어디서 하지? 방송?
지금 방송이
독가스를 살포했습니다.
이것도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야, 진짜 무슨 이런 어?
여기 그 방송하는 데인데 터졌어요, 그냥.
그러니까 초능력자 맞네.
이거 진짜 초능력자 같은데?
야, 아니면 진짜 강초당 독가스에
그냥
초능력자 맞는 것 같아.
초능력자인 건가?
투명은 그거 되게 옛날에 했을 때 그 투명하는 시간이 되게 짧았던 것 같거든.
근데 일단 망나니는 아니야. 망나니 움직이고 있었어.
초능력자가 그 능력을 쓸 때 그 사람한테 뭘 하고 써야 돼?
지나가야 돼. 마주쳐야 돼, 무조건.
찍어놔야 돼.
야, 잠시만, 구라라베랑 나랑 세 명이 같이 있었는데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장폰주는 보기만 하고.
세 명이 있다가 둘이서 같이 가다가 죽은 거거든? 잠시만, 누구냐 너? 야, 너. 야, 술한 감자 너 아니야? 구라라베랑 너 왜 이렇게 흑마법사 됐냐면서 너 왜 더 흑화했어 했었을 때 같이 있었던 애.
그거 나 맞아.
감자 찍어.
아니야.
뒷공이라도 들어보고.
아니야, 잠시만 얘들아!
안 달렸어, 안 달렸어.
안 달려, 안 달려.
안 달려.
너 뭐야?
방의사.
너 진짜야?
방의사야. 시체 보면은 알려줘.
뭐야, 신호 왜 안 보내서? 또 전송 중인 거야?
이거 기다려야 돼, 이거.
1기가 쓰시라고요, 인터넷!
It's our time. 우리
야,
특별한 게 좋아. 어?
너 뭐냐?
너 뭐야?
나 아주 어마무시한 사람이지.
나도 정말 어마무시한 사람이야.
나 야, 저 뭐야?
어마무시?
쟤 뭐야?
시체 보면 알려주세요.
여기 농장이고 이번에도 초능력 킬인 것 같아요.
야, 초능력자 왜 이렇게 잘하냐?
초능력자밖에 일 안 해?
요요는 언제 죽었어?
나 요요 아까 어디서 봤냐면 함교에서 봤어. 어? 한 명이 더 있었는데?
우리 통신실에 나 송몽숙이랑
폰주랑 나랑 통신실에 있었는데?
망난이 너?
나 왜?
너 통신실에 있다가 어디로 갔어?
나 거기 아니야.
아니 근데 망난이 말하고 있었어.
망난이 탑승구에 있어.
나
그래? 그럼 그쪽이 아니군.
봤는데?
야 잠시만! 쫀득 초코칩 너! 쫀득 초코칩이!
쟤 함교에서 내려왔어.
어 맞아, 나 초록색이었던 것 같아. 내가 봤던 게.
요요 밖으로 나갔어.
밖으로 나갔다고?
아니야, 요요랑 쫀득 초코칩이랑 위에 있어. 그래서 내가 나 농장 간다 농장 간다 해서 요요가 뭐라고? 해가지고 내가 내려와서 농장에 있었거든. 그때 요요하고 쫀득 초코칩이 방에 남아있었어, 둘이서.
아니야, 나 초당이 따라 바로 나와서 폰주랑 몽숙이 얘기하는 거 보고 바로
나와서 이제 초능력으로 슉샥 한 거 아니야?
이거 쫀득 초코칩 호란 감자 너네.
내 심장이 시키는 대로.
무당이 너?
이거 뭐야?
왜, 난 왜?
나를 투표해?
나를 투표해?
자, 어디 보자.
너지? 쫀득 초코칩.
어디 보자.
야, 맞네.
야, 맞네!
폰주랑 나랑 정확히 봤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승구 가야 돼.
다 갈 거면 난 미션 하면 안 될까?
안 돼.
저기도 미션이 있긴 하네.
나 여기 남을래, 무서워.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짧아서.
야, 어? 끝났는데? 잠깐만. 적재실에서 위로 올라가는 동안에 봤는데 거기에 망나니가 지나갔는데 왜 필코스모만 혼자 죽어있지?
아 잠깐만, 나 거기, 나 그 소독실 들어가기 전에 옆에 누구 있는 거 봤는데 누군지를 못 봤어.
소독실 안에 있는 건 나인데.
야, 이거 초능력자인가 보다. 그러면
생명공학실에 있는 사람 누구였지?
초파야, 초파.
그니까 초파가 생명공학실 안에 있어서 내가 아 너였구나 하고 소독실 들어오기 전에 순간이동기 쪽에 사람이 움직이는 걸 내가 봤어.
망나, 너는 필코스모 시체 못 봤어?
나 못 봤는데? 나는 바로 소독실 들어갔어.
근데 무섭다고 이동기에 남아있겠다고 한 사람 누구야?
나야.
메롱이 아니야?
너 초능력자지?
무섭다고 남아있다고 해놓고 썰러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중에 한 명한테 너 초능력 걸어놓고 초능력 죽인 거지?
너무하다.
그거 아니야?
아니, 나 진짜 무서워가지고 남아있던 거야.
초코칩 아니었어?
야, 잠시만.
아, 나 절지한테 의심한 거 미안하다 그랬는데.
아닌데.
아니라고?
아닌데.
나 절지 의심했는데 미안하다 그랬는데.
이거 절지 아니면은 난인데.
그럼 어떡해?
어?
야!
야, 근데 아직도 다 살아있어!
야, 대박.
하는 게 이상하지.
아, 나니만 알거든.
아니, 너 가만히 있길래.
어, 깜짝이야. 아, 이거 여기 누구 죽겠다.
망나나!
죽겠어.
왜?
망나나, 할 말 있어.
뭔데?
야, 환기를! 네, 환기차 눌렀습니다. 다들 그렇게 하십시오. 비둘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 아직 시간이 풀 다, 씨? 어, 뭐야? 풀 돌, 여기 사람 많을 거니까 지금 해보자.
왜 말을 안 하지?
어, 다 왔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야, 안 왔어.
호당이 어딨지?
왔나?
폰주?
저는 농장에 있었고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오른쪽으로 나갔는데 죽어 있었습니다. 폰주가요. 아무도 못 봤습니다.
오른쪽으로 나갔다고?
전기실에서 배터리 넣어놓고 오른쪽으로 갔는데 농장실에 폰주가 죽어 있었어.
아, 농장에?
저도 자진신고 의심되는데요?
왜 나를 의심해? 내가 봤던 이유를 말해줄까?
얘기해보세요.
내가 시프트를 눌렀더니 7명에서 8명으로 시체가 늘어있는 거야. 그래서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이 시체 어디 있지? 하고 갔는데 폰주가 죽어 있었어.
오.
근데 서버 터졌을 때 초당이만 안 왔는데.
맞아.
나 어디 있었냐면은 그때 생명공학 연구실 순간이동기 적재실에서 미션하고 있어서 누가 하겠지 하면서. 응. 어! 야!
미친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를 살려주세요! 제발요! 저를 살려주세요! 저는 죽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살려주세요!
나는 왜 자꾸 나 좋아하는 사람 있나 봐.
야, 너네 조심해.
짝사랑.
살 날린다고.
아, 나 캐나다 거위 알림 하고 싶은데.
안 무섭나 봐.
오잉?
고마워!
4번.
이거 뭐지? 농장에서 내려오는 길에 죽어 있고. 근데 앞에 발을 봤거든?
저기요.
지금 전기실에 안 모여있는 사람 있어?
이거 무당입니다. 왜냐고요? 오징어 씨가 캐나다 거위예요.
얘들아!
네, 맞아요.
얘들아! 나 곧 있으면 죽게 될 목숨이야! 죽이지 마! 나 제발 죽이지 마!
나 살 날릴 거거든?
죽이지 마!
근데 나 사실 초당이 잘 못 들었어. 그래서 그냥 찍을게. 아, 사이 날 잘 날렸다.
무서워! 무서워!
즐거웠어.
야, 살 잘 날린다. 대박.
어머, 미쳤다.
야, 망나니 내가 무당이 수상하다 했잖아.
야, 망나니 비둘기 없네?
이거 다윈
내려오시는
안 돼!
싫어. 실.